자, 이제 오늘의 특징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칸입니다. 아이칸. 이십삼 퍼센트 급락하면서 역대 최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아, 정말 이 아이칸 행동주의 투자자, 기업 사냥꾼 뭐 요런 곳이잖아요. 칼 아이칸이 이끄는. 근데 확실히 그 힌덴버그 공매도를 집중적으로 하는 요 부분에 있어서 타겟이 됐죠. 그리고 나서 아, 되게 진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할 때는 몰랐겠지만 본인들이 이제 당해보니까 아, 요즘 되게 진짜 침이 바짝바짝 마르는 것 같더라고요. 자, 어, 아이칸은 에너지, 식품포장, 부동산 이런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지주사이면서도 우리 앞서서 봤던 버크셔 해서웨이처럼 투자 회사이기도 하죠. 실적을 공개를 했습니다. 매출 이십오억 달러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거의 이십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제가 실적 이야기할 때는 옆에 예상치 넣잖아요. 근데 아이칸에 대해서는 월가에 분석이 없어요. 한 명의 애널이 아마 분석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컨센서스가 없죠. 여러 명의 애널의 평균을 내는 게 컨센서스인데 그게 없어요. 그래서 예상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로 얼마나 늘었는지 증가했는지를 봐야 되는데 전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 감소를 했고요. 이피에스는 어, 칠십이 센트 적자입니다. 이게 전년도에는 사십일 센트 적자였으니까 적자 규모도 뭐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좀 증가한 뭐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실적이 엉망이었죠. 조정 EBITDA, 그러니까 상각전 이익도 삼천사백만 달러에 그치면서 전년 대비 칠십삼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실적으로도 실망감이 너무 큰 상황인데 문제는 이 아이칸은 배당하는 기업으로 유명하거든요. 얘들의 배당 수익률, 지난해 배당 수익률이 십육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저도 요거 보면서 헉, 배당 수익률이 십육 퍼센트라고? 라고 저도 깜짝 놀라서 이제 앞으로 아이칸을 보게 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배당금을 반토막을 내버렸어요. 분기 배당금 계속해서 이 달러씩 냈었는데 요거를 일 달러로 오십 퍼센트 감소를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천십일 년 이후 처음으로 배당금을, 배당금을 삭감을 한 건데, 뭐 아이칸에서는 계속 뭐 힌덴버그 탓을 해요. 얘들 때문에 우리가 조금 타격을 입었고 뭐 그렇다 하는데, 주가가 그래서 이 힌덴버그에서 보고서 낸 이후에 주가가 지금 삼 개월 동안 반토막이 났거든요. 그러니까 배당금을 반으로 줄여도 배당 수익률은 비슷해집니다. 배당금이 현재 주가 대비해서 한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내느냐가 배당 수익률인데, 배당금도 줄었는데 주가가 반으로 줄었으니까 배당 수익률은 아마 유지가 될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뭐 요렇게 나왔는데 힌덴버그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지금 주가가 얘들이 첫 보고서 내고 나서 오십 퍼센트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금요일에 우리는 여전히 아이칸에 대해서 공매도 중이다라는 걸 또다시 네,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칸과 힌덴버그와의 어, 싸움은 어, 당분간 이어질 것 같고, 그러니까 괜히 또 엄한 이 주주들이 또 피해를 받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드는데요. 그러면서 이 아이칸이 좀 정상적으로 어, 좀 전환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칼 아이칸이 문제가 많았죠. 요 보유지분 가지고 이걸 담보로 해서 대출을 너무 많이 받았었고, 그죠? 그래서 그런 문제가 좀 해결되면, 기업이 개선되면 오히려 또 나아질 수 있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오늘 아이칸 주요 특징주였고, 두 번째는 니콜라입니다. 니콜라도 이십육 퍼센트 급락하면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후 최대 낙폭을 기록을 했어요. 미국의 수소전기 트럭 스타트업이고 최근에, 어, 많은 수주 소식 나오면서 주가가 많이 올랐었는데 금요일에 이슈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한 크게 이제 세 가지 이슈였는데요. 처음에 일단 실적 공개를 했습니다. 매출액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하면서 천오백만 달러, 어, 기록을 했는데 뭐 예상치에 부합했습니다. 조정 이피에스 이십 센트 적자입니다. 전년도에는 사십일 센트 적자였으니까 아, 뭐 이거는 이제 괜찮았고, 또 시장 예상치가 이십이 센트 적자였으니까 예상보다도 적자폭이 적었죠. 근데, 근데 이게 특히 전년 대비해서, 어, 적자가 확 줄어든 게 이게 되게 잘했나? 이게 약간 착시 효과가 있는데 요 기간 동안 발행 주식 수가 한 육십칠 퍼센트가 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익이 나는 기업일 때에는 발행 주식 수가 늘어나면 이피에스가 줄어들잖아요. 왜냐면 같은 이익을 가지고 발행 주식 수 이게 나눠야 되는 게 많아지니까. 근데 이건 반대로 적자를 기록을 했는데 발행 주식 수가 늘어나니까 이 적자가 분산이 되면서 오히려 조정 이피에스 적자폭이 줄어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뭔가 사업에서 어떤 성과보다는 이 주식수로 인한 뭐 그런 거라는 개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 시장에서 우려했던 건 앞으로의 그 가이던스입니다. 매출 가이던스를, 어, 당초에는 한 일억 사천만 달러에서 이억 달러 정도 올해 연간 요렇게 했었는데 이거를, 어, 일억에서 일억 삼천만 달러로, 어, 너무 많이 좀 낮췄죠. 그렇죠? 그래서 이 매출의 전망치를 낮췄고, 특히 이 트럭 운송, 어, 운송량, 고객한테 운송하는 요것도 당초에 한 삼백칠십오 대에서 오백 대 예상을 했었는데 이걸 삼백에서 사백 대로 낮췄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는 좀 실망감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슈가 실적이었고요. 실적 실망감. 두 번째는 주주총회에서 신주 발행 승인을 했다고 합니다. 어, 니콜라에 있어서는 지금 현금 확보가 상당히 중요해요. 중요한데 어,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해야지 또 현금 확보를 할 수 있잖아요. 아니면 채권 발행을 해야 되는데 요즘 금리 높으니까 그렇게 되면 이자 부담 커지니까 결국은 주식 발행을 해야 되는데 이걸 계속 주총에서 승인을 못 받다가 이번에는 좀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유상증자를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총 발행 주식 수를 두 배 정도 더 발행을 할 수 있는 그 기반을 다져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조만간 유상증자를 할 수 있다는 걸 시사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주주가치 희석, 그죠? 그런 우려가 또 하나가 부각이 됐습니다. 세 번째, 요 씨이오인 마이클 로셀러가 갑작스럽게 사임 소식을 알렸습니다. 작년 십일월인가에 신규 부임을 했는데 지금 일 년도 못 채우고 그만두는 건데요. 니콜라가 좀 요 몇 년 사이에 씨이오가 네 번째 그럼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불안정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 마이클 로셀러는 가족 건강 문제로 인해서 나 즉시 사임하겠다, 한 달 정도 더 업무 인수인계하고 떠날게 라고 했는데 이 부분도 시장에서는 조금 불편한 뉴스로 해석을 했습니다. 새로운 씨이오는 현재 요 니콜라의 이사회 의장이자 전 제너럴 모터스 부회장인 스티브 거스키, 요 분이 이제 새롭게 선임이 됐다고는 해요. 근데 일단 뭐 자꾸 이렇게 바뀌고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있었다. 이렇게 세 가지 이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포티넷입니다. 포티넷도 이십오 퍼센트 급락했어요. 오늘 뭐 웬만하면 다 이십 퍼센트대 하락이에요. 그죠? 이 포티넷은 꽤 그래도 우량한 기업이에요. 사이버 보안 솔루션 제공업체인데 어, 실적을 공개를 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는데 예상에 조금 부족했어요. 그리고 조정 이피에스는 전년 대비 오십팔 퍼센트 급증하면서 예상을 웃돌았습니다. 뭐 실적 자체는 약간 혼조되어 있긴 하지만 나쁘지 않아요. 특히나 이익이 좋았으니까요. 그죠? 근데 이제 요 가이던스에서 조금, 네, 매출 가이던스가 오십사억 삼천만에서 오십사억 오천만 달러인데 요게 시장의 예상치에 어, 크게 좀 못 미달을 했습니다. 크게 못 미쳤습니다. 근데 이게 회사 측에서 했던 요 멘트가 사실은 더 문제였는데, 어, 어차피 포티넷은 사이버 보안 솔루션 업체이기 때문에 기업들이 주요 고객이에요. 그러니까 비투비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 이 기업들이 사이버 보안은 아무래도 이 소프트웨어를 사면 그게 뭐 일 년 기간이 있고 대부분 좀 그렇잖아요. 우리 뭐 안랩, 안랩을 써봐도 그죠? 일 년 단위별로 갱신한다거나 이러는데 요 이제 갱신할 때가 됐는데 그 계약을 비정상적으로 자꾸 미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분기 때 계약 갱신이 됐어야 되는데 우리, 우리가 다음에 할게 라고 하면서 이게 비정상적으로 이연된 그 계약이 아, 너무 많았다.
이게 아무래도 거시적 불확실성 여파 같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요 내용 때문에 주가가 급락을 했고, 요것 때문에 같은 사이버 보안 업체인 뭐 팔로알토가 팔 퍼센트 내렸고 지스케일러도 한 삼 퍼센트 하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 이슈, 요 이슈가 아, 전반적으로 사이버 보안 주를 동반 하락하는데 어, 좀 핵심 이슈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특징주. 계속 우리 막 이십 퍼센트대 하락만 보니까 막 현기증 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정말 많은 것 중에 일부러 또 오른 종목 한 종목 찾아왔습니다. 자, 부킹홀딩스입니다. 이 기업은 칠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기록을 했습니다. 부킹홀딩스, 뭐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죠? 온라인 여행 서비스 플랫폼 운영 기업입니다. 뭐 여행지 검색하고 예약하고 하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저는 그냥 부킹홀딩스 하면 부킹닷컴은 부킹홀딩스 걸 알았는데요. 아고다도 여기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고다, 프라이스라인, 카약, 렌탈카스닷컴 등 요 사이트들을 운영하는 곳입니다. 자, 매출 오십사억 육천만 달러, 시장 예상치 오십일억 칠천만 달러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조정 이피에스는 이거 정말 완전 서프라이즈였어요. 삼십칠 점 육이 달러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은 한 이십구 달러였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 너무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총 여행 예약 십오 퍼센트 늘었고 객실, 객실 숙박 예약도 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근데 회사 측에서 한 이 말들이 어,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진 것 같은데요. 요 프라이스라인과 부킹, 부킹닷컴의 생성형 에이아이 여행 도우미를 탑재를 했는데 그 효과, 고객들의 만족도가 너무 높아졌고, 또한 요 에이아이, 에이아이를 탑재하고 나서 고객들이 이 여행을 함에 있어서 뭘 원하는지를 본인들도 분석을 하는 게 더 정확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게 이제 또 반영이 되겠죠. 이 사이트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도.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서 이 강력한 여행 수요 추세가 칠월까지도, 이건 이제 이 분기 유월에 마감한 건데 칠월까지도 계속 이어지는 거 어, 우리가 목격을 했어 라고 하면서, 게다가 삼 분기는 어, 기록적인 여행 시즌이 될 것 같아. 칠, 팔, 구월은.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이 분기 실적도 너무 좋았는데 삼 분기 기대하세요 얘기를 하니까 이제 주가가 많이 올랐다.